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원더굿 라이프의 행복전도사 전창진입니다.
여러분의 원더굿라이프.
드디어 현대자동차 프로모션이 나왔어요. 자, 어디 얼마나 할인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우선 제네시스부터 볼게요. G 팔십 프로모션인데요. 우선 출고지마다 탁송료는 조금 더해질 수 있는데 할인율을 한번 보겠습니다. 생산 월 조건, 특별 조건이 같이 붙어서 칠백팔십오만 사천 원 할인이에요. 자, 그리고 이 출고 예정일은 유월 사일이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계속 계속해서 올라오니까 언제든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은 구입이 가능하고요. 이거는 저희 회사에서 장기 렌트나 리스로밖에 구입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일시불로 구입하실 분들은 한 이십사 개월 정도로 하고, 그리고 보증금이나 선납금 이런 거를 맥시멈으로 넣어서 일시불이랑 비교했을 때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방법으로 저희가 모든 렌트사 그리고 리스사 이런 회사들을 다 비교해서 안내를 도와드리고요. 자동차는 무조건 다 비교를 해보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한두 푼 하는 게 아니니까 저희가 컨설팅을 해드리지만 비교를 꼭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우선 제 영상이 너무 빨리 넘어가면 여러분이 잠깐 정지하셔서 내장, 외장 칼라도 이렇게 한 번씩 보고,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차종, 등급, 그리고 옵션도 여러분이 꼼꼼히 살펴보시고 문의를 주시는 게 좋아요. 이런 상품들은 거의 출고 예정일이 적혀져 있는데 거의 바로바로 빠지는 차종이기 때문에 지금 반도체 때문에 정말 차량이 많이 안 나오죠. 그래서 저희도 이제 즉시 출고 차량, 할인이 많이 들어가는 차량들을 여러분께 꼭 설명을 해드리고요. G 팔십은 최대 칠백팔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는 차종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주 출고에는 육백육십사만 원, 그리고 나머지는 한 오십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는데, 이렇게 할인이 큰 금액의 자동차들은 거의 저희도 잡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바로바로 심사를 보시고 차부터 잡아놓은 분들도 계세요. 네, 다음은 지구십이에요. 지구십은 일억 이천오백팔십만 원짜리가 천칠백육십일만 원이나 할인이 들어가요. 어, 엄청나죠. 네, 이것도 옵션은 다 정해져 있고요. 차종 그리고 옵션 아래에 등급이 적혀져 있습니다. 프레스티지 오 점 영 그리고 삼 점 삼 터보, 네, 이런 것들이 적혀져 있으니까 여러분도 잠깐 일시정지를 하시고 꼼꼼히 확인을 해주시고요. 최대 천칠백육십일만 원 할인이 들어가네요. 다음도 지구십이에요. 한 천오백에서 천백만 원대 할인율을 형성을 시키고 있습니다. 지브이칠십은 할인율이 많이 없는데 그래서 재고 차량을 제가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지브이칠십도 재고 차량이 있습니다. 앞에는 재고 대수고요. 기본 이 점 이 디젤, 그리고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카본 메탈의 내장은 베이지 투톤, 가격은 오천오백팔십만 원. 다음도 지브이칠십 재고 차량입니다. 육천만 원대에서 한 칠천만 원 정도대 가격을 형성시키고 있는 지브이칠십, 등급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다음은 아반떼 재고예요.
아반떼는 어, 너무 잘 나가기 때문에 기다리는 것도 오래 기다려야 되고, 그래서 앞에 재고가 네 대밖에 없습니다. 다음은 쏘나타고요. 쏘나타도 어, 사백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가는 게 있어요. 출고 예정일은 유월 삼일 사일이라고 돼 있는데 이것도 뭐 오일날 나오는 차량들도 있고 뭐 육일날 나오는 차량들도 있겠죠. 판매 조건은 사백만 원에서 백삼십만 원 정도를 형성을 시키고 있습니다. 차종 등급 그리고 옵션, 내외장 칼라 이것도 확인을 한번 꼭 checking을 해주시고요. 다음은 그랜저예요. 그랜저도 사백팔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는 차종도 있네요. 차값은 사천칠백오십만 원, 등급, 옵션, 그리고 내외장 칼라. 팰리세이드도 요청은 막 오십사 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재고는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이것도 할인은 많이 없고요. 팰리세이드 재고 차량 같은 경우는 한 삼천육백만 원에서 사천육백 그리고 오천이백까지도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와, 근데 저는 그랜저가 진짜 탐이 나는데 그랜저도 할인이 꽤 많이 들어가요. 삼백사십만 원부터 사백팔십만 원까지도 들어가는 차량들이 있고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거의 나오자마자 바로바로 빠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checking을 한번 해보시고 거의 비슷한 옵션들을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할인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는 실버 차량이에요. 다 glowing silver metallic 차량들이 할인이 많이 들어가고 있네요. 보통 근데 여러분이 중고차 금액을 많이 받으시려면은 흰색이나 검정색이 좋아요. 근데 할인율은 물론 적지만 맨 아래에 블랙이 있네요. 근데 이것도 삼백사십만 원 정도의 할인율을 들어가고 있는데 차라리 이런 차량들이 나중에 되팔 때 중고차 금액을 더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장기 렌트를 하시고 인수를 하셔서 바로 중고로 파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다음은 지칠공이에요. 지칠공도 오천만 원대의 금액이 형성이 되고 있는데요. 많이 팔리는 차량은 아니에요. 요즘에 인기가 지칠공보다는 gv80, 지브이칠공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할인을 많이 넣어주는 것 같기도 한데요. 육백이십만 원 그리고 오백만 원, 네, 이 정도의 할인율을 형성을 시키고 있습니다. 네, 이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릴 텐데요. 뭐 할부랑 장기 렌트 이런 거를 비교하는 것도 다 도와드리고요. 금융사도 저희가 모든 렌트사 그리고 리스사, 수입차는 할부 일시불까지 진행이 가능한데 이런 차량들은 장기 렌트로밖에 판매가 불가합니다. 그래서 일시불로 구입하실 분들은 아까 초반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장기 렌트 이십사 개월 그리고 보증금을 맥시멈하고 내가 인수를 하고 이렇게 구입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물론 십이 개월만 되는 렌트사들도 있고요. 네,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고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런 정말 빠른 배정의 차량들 그리고 정말 대란급 할인의 차량들, 네, 이런 차량들도 제가 하나하나 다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영상으로 바로바로 업로드를 해드려요. 그리고 여러분뿐만이 아니고 여러분의 지인분들, 사랑하는 가족분들까지도 조금이라도 더 할인을 많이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이게 한두 푼이 아닌 자동차잖아요. 지금 르노 삼성의 qm6 그리고 뭐 쉐보레 트랙스 이런 차량들도 와, 정말 쉐보레 트랙스도 모닝 프로보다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도 있고, 실제로 저희 직원도 프로모션이 나오자마자 혹해서 바로 구입을 했습니다. 네, 리뷰도 바로 찍을 예정이고요. 정말 마음에 드는 차량인데 이런 차량들도 정말 대란급 할인이죠. 저희 직원이 구입을 했을 정도면은 되게 할인율이 많이 높은 차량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동차도 렌트라는 상품이 정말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근데 장기 렌트는 보험도 다 들어져 있잖아요. 자동차세도 적게 내고 보험료도 렌트사들이 구입해서 더 저렴하게 보험을 들고 만 대, 이만 대씩 가입을 하면은 더 저렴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금융사들은 이거를 이자로밖에 이윤을 남기지가 않아요. 그래서 장기 렌트를 하면은 정말 할인율도 많이 받고 대신 이자율이 한 육 퍼센트 칠 퍼센트 나가는데, 그래도 어찌됐든 할인율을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받아오면은 훨씬 더 이득일 수밖에 없습니다. 장기 렌트라는 상품은 개인마다 정말 달라요. 만약에 일시불이 더 저렴한 분도 있고 장기 렌트가 더 저렴한 분도 있습니다. 저도 차량이 세 대가 있는데 다 장기 렌트 리스로만 운용 중이고요. 훨씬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꼼꼼히 컨설팅을 비교해드리니까요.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도 굉장히 큰 힘이 되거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 여러분께 남겨드리는 원더굿라이프 행복 전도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